안녕하세요, 올타꾸나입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로봇혼 제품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어떤 제품들인지 간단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메탈 로봇혼이라고 이제 앞서서도 이제 이번 일월, 일월 한 달간은 아마 시, 한, 한 달? 한 달은 아니고, 아니겠구나. 이번 일월은 시드 특집으로 아마 이제 시드 구성 중에 하나로 이제 준비할 거라서 이제 이 제품을 먼저 가져와 봤는데, 메탈 로봇혼 시리즈, 어, 프리덤, 저스티스, 프로비던스 이 세 종류를 준비해 봤습니다. 요 프리덤만 일반판이고 나머지 저스티스나 프로비던스는 한정판이었던 걸로 지금 기억이 되는데, 거의 이제 저, 소비자 정가가 십팔만 원, 십구만 선, 이제 프로비던스는 더 위 이십만 원 그 이상. 우선 이제 사이즈는 에이치지하고 rg 사이즈 백사십사분의 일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백사십사분의 일이 십팔만 원입니까?
예. 합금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반 로봇혼은 아주 생 플라스틱이라면 이 메탈 로봇혼은 말 그대로 이제 관절 마디마디마다 메탈 빌드처럼 이제 합금이, 합금이 많이 사용되어 있어 가지고 좀 가격이 많이 비싸죠. 예. 우선 이제 처음으로 프리덤부터 까볼게요. 어, 솔직히 구입해놓고 까보지를 않아서 어, 얼떨결에 지금 언박싱까지 돼버렸네.
아, 오늘 처음 언박싱을 하는 겁니까?
예, 완전 생처음 언박싱이라 이 세 제품 모두 저도 검수를 안 해봤어요. <laughs> 어, 이왕 보, 하, 보는 김에 그 검수까지 한번 싹 다 봐보게. 우선 이제 <clears throat> 자, 자, 자. 우선 기본적으로 프리덤 같은 경우는 이제 설명서, 스탠드, 이제 본체 이렇게 딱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이제 손 파츠들 들어있고, 기본 구성은 이렇게 될 것 같고요. 어, 스탠드하고 설명서는 잠깐 제끼고, 아, 이, 아, 제발 제품이 멀쩡해야 될 건데 이거 구입한 지가 꽤 돼가지고 여기, 어? 연도가 안 찍혀있네. 어, 연도가 안 찍혀있어. 어떡해. <laughs> 내가 뭐, 아, 날개 쪽이 좀 다소 위험하다고 마, 말들이 많거든요. 예. 날개 쪽이 위험하다 하니까, 어, 좀 조, 조심조심 좀 다루겠습니다. 이 빔샤벨 같은 경우도 허리에 고정하고, 아, 아, 이 여기가 위험하다 하던가요? 음, 이. 아, 조인트가 마땅치가 않구나. <laughs> 잠깐만. 어, 어이씨, 진짜 다 완전 순수 언박싱이어가지고 뻑뻑하네요, 뻑뻑해. 음. 무장까지 싸그리 한번 다 달아볼게요. 예. 아, 확실히 처음 피규어는 이런 게 좀 처음이라. <laughs> 이제 저 손, 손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볼 조인트로 돼 있어가지고 교체하기는 좀 쉽게 돼 있어. 예. 그리고 쉴드도 마찬가지. 쉴드도 이제 볼 조인트로 해가지고 연결시키고, 이제 손목 팔꿈치 쪽에 조인트가 있어가지고 여기다 걸치기만 하, 어. 아, 됐다. 이왕 깐 김에 스탠드까지 까볼게요. 스탠딩은 어우, 어, 반짝반짝하게 코팅이 참 많이 입혔네요. 이거는 좀 설명서 좀 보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스탠드 조인트로. 어머나. 아, 아, 이런 식으로 돼 있었구나. 그 날개 여기가 C형 파츠여 가지고 가동하기가 살짝 좀 애로사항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어떠? 어려, 어려, 어렵구나 이게. 음, 확실히 어렵긴 하네. 아, 이럴 때는 설명서를 다시. <laughs> 그냥 쉽게 백팩 좀 떼고 다시 할게요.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시, 생각도 드네요.
날개가 확실히 어렵네요. 예.
그럼 이 제품은 구매하신 지 얼마나 된 겁니까?
어, 왜 연도, 연, 어, 분명히 박스에 연도가 찍혀 있을 건데, 연도가, 음, 잠깐만. 이십일 년 일월에 발매한 애기거든요. 그러면 제가 아무리 못해도,
이십일 년이면 한 이 년 이상은 됐네요.
예, 이십, 아마 제가 좀 늦바람이 불어가지고 합금에 이제 눈을 뜬 게 좀 늦어가지고
그럼 출시되자마자 구매를 하신 겁니까? 아니면 나중에?
아마 이십이 년에, 이십일 년 말 그때쯤에 했던 걸로 추정돼요.
아, 그럼 구매하시고 일 년이 넘고 나서야 겨우 언박싱을 하셨네요.
예. 이, 이제 겨우, 예, 박스에서 나왔죠, 얘기가.
자, 솔직히 있는지도 모르고 계셨죠?
아니요, 알고는 있었죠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. <laughs> 다, 다 제 리스트에 다 들어 있습니다. 예. 여기는 그냥 처음작인 건담 시드에서 나왔던 이제 후반부 기체인데, 메인 파일럿은 키라 야마토고, 예. 시대가 단지 좀 더 옛날 쪽이다 보니까 디자인으로 봐서는 디자인적으로나 그때 당시 이제 애니메이션이 기억이 맞다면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했었을 거예요. 예. 그때 이제 빵 해가지고 이제 프리덤 나왔을 시기가 어, 가, 가을 때였나? 어, 그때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센세이션이었죠. 예.
아, 그럼 여기서 헷갈리는 게 메탈 빌드도 있고 로봇 혼도 있잖아요. 그 차이점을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
메탈 빌드를 가지러 가셨습니다. 이렇게 돌발 질문을 한 번씩 해야 재밌죠.
아, 우연치 않게 당근에서, <laughs> 당근에서 어렵사리 구해갖고 온 메탈빌드 프리덤입니다. 우리가 이제 사이즈는, 사이즈는 이제 mg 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사이즈 면에서 당연히 좀 크기 차이가 있을 것이고, 예, 사이즈 면에서는 이제 mg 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메탈 빌드 같은 경우는 그나마 사이즈는 이제 극, 이제 단적으로 이제 차이가 많이 날 것이고, 그리고 이제 디자인 면에서는 메탈 로보토는 자, 애니메이션 쪽을 많이 따라갔다면 메탈 빌드는 리파인이 많이 됐어요. 어차피 메탈 빌드도 어, 프로비던스가 주문이 된 상태예요. 솔직히 지금 이번, 이번 일월 달이긴 하지만은 지금, 지금 합금 배송이 좀 밀려진 상황입니다. 지금 원래 저번 달 십이월 달에는 저 건담 시드 그 데스티니 기준으로 봐야 될까요? 이십 주년 기념돼 가지고 스트라이크 메탈 로보톤 그 스트라이크 프리덤하고 인피니티 저스티스가 발매된 상황이에요. 주문을 된 상황에서 스트라이크 프리덤만 그 이십 주년 버전이 먼저 와 있는 상태고, 지금 인피니티 저스티스가 아직 못 온 상태입니다. 그래갖고 그게 밀렸고, 지금 원래 이번, 이번 일월 달에 메탈 빌드 프로비던스 건담이 오기로 돼 있는데 그게 언제 올지 아직 미정인 상태라 그게 확정되면 아마 그때 영상을 찍지 않을까 싶어요. 예.
정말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올타꾸너의 타쿠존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